네, 여러분 3강 C# 톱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2강 복습해 볼게요. 2강에서는 반복문과 클래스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클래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많이 했었죠. Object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상속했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접근 제어자 했었습니다. 접근 제어자, 접근 제한자 뭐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내용들 굉장히 숙제도 많았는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과제 하시면 되니까 네, 여러분들 월요일까지 과제 하셔야 돼요. 네, 주말 내내 좀 공부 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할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namespace 공부할 거고요. 값 타입과 참조 타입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거 계속 나왔던 내용인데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아셨으면 이제 대충 C# 프로그램의 구조를 이제 아실 수 있고요. 컴파일 하시는 형식도 좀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자, namespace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amespace 이렇게 쓰죠? 네, 이겁니다. Namespace는 예를 들어 이런 때 사용이 돼요. 두 개발자가 Car라는 게임 클래스를 이제 개발을 하고 게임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 게임을 개발 중인데요. 둘 다 클래스를 똑같이 만들어 왔어요. 네, 심지어 똑같은 함수도 존재를 합니다. 이 경우에는 클래스가 두 개 겹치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둘 중에 누군가 하나는 바꿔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namespace입니다. 이게 하나면 모를까 두 개, 세 개, 네 개 막 굉장히 많이 복잡해진 프로그램을 가지고 오게 되면은 하나의 클래스를 바꾸게 되면은 다른 것도 모두 바꾸어야 되는 이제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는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자, 이런 상황을 namespace가 단박에 해결을 합니다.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요. Namespace를 다음과 같이 주게 되면 이렇게 뒤집어 씌우면은 얘는 red.car로 접근하면 되고요. 레는 blue.car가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아이가 되는 거겠죠. 네, 완전히 서로 다른 클래스가 되게 됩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실습으로. 이 상태예요. Car가 두 개나 있습니다. Car가 두 개나 있는데, 자, 얘를 namespace를 하나 씌워볼게요. Namespace, namespace, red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중괄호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namespace, 네, blue로 네, 덮어주시고요. 그리고 네, 끝났습니다. 이걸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car BMW는 red에 있는 아이라고 치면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red.car 하시면 돼요. red.car. 그 다음에 타요에 있는 car는 blue라고 하시면 blue.car. 그 다음에 new blue.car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잘 되는지 한번 컴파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namespace의 사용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namespace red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 별거 없어요. 이렇게 묶어서 네, 클래스를 이렇게 묶어버리시면 됩니다. 끝. 자, 그리고 호출하는 방식 방금 했죠? red.car, red.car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근데 이거를 굳이 선생님 저는 앞으로 red.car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굳이 계속 red red red를 쓸 필요가 있나요? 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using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자, using red를 맨 상단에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red자를 붙일 필요가 없이 그냥 car만 호출하시면 돼요. 물론 blue는 네, blue를 using으로 안 했기 때문에 하나만 할 수 있겠죠. 안 쓰게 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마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sing namespace는 위쪽에다가 적어주셔야 돼요. 맨 상단에다가 using red를 선언을 해주시고요. 그럼 얘는 그대로 이제 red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이쪽 칸은. 자, 그러면 뭐를 생략을 하면 되냐면은 제가 얘를 지울게요. 얘를 지우고 그냥 car BMW는 new ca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BMW 잘 출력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출력이 잘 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들 namespace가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잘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using system이라고 나오죠. 네, using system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대해서 되게 할 말이 많은데요. 여러분 얘도 namespace예요. System namespace입니다. 얘도 namespace예요. 어디에서 사용을 하냐면은요. Console.writeLine 하실 때 이 콘솔, 이 사실은 System namespace 안에 있는 콘솔 클래스입니다. 치우개. 네, console namespace예요. 네, 거기에 writeLine이라는 함수를 불러온 겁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어떤 식으로 있을 거냐 하면은 잠시 보여드리면은 Namespace, 네, 시스템 namespace는 항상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괄호 하시고 이 안에 클래스 콘솔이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이 안에 void write line이 있었던 거죠. 이렇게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얘가 생겨나는 거구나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네, 이제 어떤 구조로 이제 C샵이 돌아가는지 대충 이해가 가시겠죠? 네, 넘기도록 하겠습니다.